KT기가 인터넷과 함께하는 ASL 시즌4. 자, 오늘 이영호 선수가 이 멋진 판단력으로 경기 뒤엎고 두 번째 경기 승리 장식을 했습니다. 박성균 선수 한 그림은 기가 막히게 그렸거든요.
자원 하나씩 앞서가면서 이영호 선수를 궁지에 몰 수 있을 정도로 힘을 키우고 dropship을 까다롭게 쓰면서 상대방이 멀티를 먹어야 되는 타이밍도 뺐고 그다음에 나가야 될 타이밍도 뺏었는데 그 모든 상황을 뒤집을 수 있었던 것은 전진된 능선에서 대각 방향으로 탱크를 배치를 해서 그쪽에서 상대방의 유닛을 소모시키고 그다음에 이제 dropship을 꾸준하게 모았다라는 거.
네.
그러면서 vulture를 집중적으로 활용을 해서 상대방이 따라오지 못하는 스피드를 낸 것이 이영호 선수의 승리 요인이었습니다.
그렇죠. 이 멋진 경기가 나오니까 ASL이 실검순위 4위까지 올라갈 정도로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거 아닙니까?
예. 예, 큰 그림은 잘 짰습니다만, 좀 군데군데 있었던 그런 전투에서 지속적인 패배를 맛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뭐, 여기저기 그 자원적인 면이라던가, 업그레이드 부분에서도 3위업으로,
와.
와.
예, 업그레이드도 앞섰던 그런 장면이었었는데, 결국에는
와! 네.
각재는 거죠.
자.
9연승을, 이영호 선수가 테란전 9연승을, 지금 달리고 있어요.
그렇죠. 3대 0각 지금 보고 있어요. 지금 오늘 완벽합니다. 왜냐면 이게 어려울 수도 있었던 상황에서 역전승을 만들어낸다는 거는 완벽하다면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와, 근데 <clears throat> 저번에도 했던 말이지만 택용이한테 적으로 역스윕하기, 영호한테 테테로 역스윕하기, 둘 다 진짜 말도 안 되는 확률이야 이거는.
네, 준비 많이 해가지고 왔구나라는 것을 분명히 경기에서 느끼긴 했습니다만 이영호 선수도 느꼈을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끌고 들어가지 말고 이번 경기에서 경기를 끝내야겠다라고 각을 재고 있는 거였죠.
와, 이걸 어떻게 해.
그렇죠. 3대0 킬각을 보고 있는 이영호 선수입니다. 박성균 선수 오늘 짜임새 있는 모습이 좀 보여줬습니다만 전투에서 한번 패배하고 난 이후에 경기 확 기울었거든요.
자, 글래디에이터.
그 전까지 인구수 한 3, 4시 앞서 나갔어요.
글래디에이터는 역언덕 맵이거든요.
그렇죠. 그 싸움에서의 패배가 정말 안타까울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 자, 이번 경기까지 이영호 선수가 잡아낸다면 테란 대 테란전 10연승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또 전진 팩토리 할 수도 있어요. 센터백 같은 거.
그렇죠. 이영호 선수의 그 속도에 저 얼마만큼 대응하면서 승리를 따낼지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3세트 대결에 시작하겠습니다.
Fight! KT Giga Internet, ASL Season 4.
슬람이 안녕. 자, 위치가 중요하거든요.
4강으로 가는 8강 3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자, Flash 8시.
먼저 보는 파란색 이영호 선수예요. 자를 꺼내들었습니다. 이 승리를 보는 그 자를 꺼내들고 완벽한 세팅으로 이번 경기 임하고 있어요.
하하. 이게 역언덕이라서 진짜 또 전진 팩토리 할 수도 있습니다.
빈틈은 없었습니다. 이에 맞서는 빨간색 테란 박성균 선수예요. 우선은 이영호 선수를 물면서 이 독이 좀 퍼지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 물각이 안 보여요.
네.
물어보려고 애를 썼습니다만 계속 이리저리 피하면서 빈틈을 좀 보여주지 않고 있는 이영호 선수예요.
이게,
오소리 중에 그 코브라한테 물려도 잠깐 그 기절했다가 먹던 거 마저 먹는 이런
네.
와, 이거 색깔 바꿔가지고 미니맵 이게
오소리가 하나 있잖아요.
예.
헷갈린다.
벌꿀 오소리인가요?
그죠, 여러분들?
예. 네.
<laughs> 예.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색깔 바꿔가지고 성균이가 빨간색인데
예. 네.
물렸는데 다시 일어나가지고요.
예.
미니맵에서는 영호가 빨간색이고 헷갈린다.
자신이 해야 되는 거 해요. 네, 이영호 선수 여기다가 이름까지 직접 써서 자신의 자임을 좀 증명하고 꽤 오랫동안 쓰고 있거든요.
네.
예.
그렇죠.
예, 승리에서도 두 개는 이 포션의 뚜껑이에요.
네.
예.
예, 파란 물약의 뚜껑이고.
예.
자, 그래서 이 선수가 승리를 부르는 그 환경을 잘 만들어요.
자, 성균이는 입구를 막고 있죠?
음료도 준비하고 거기다 이제 자까지 주고 나면서 완벽한 환경 속의 경기를 펼칩니다.
자, 입구를 막겠다는 거는 또 뭔가 전략적인 수일 확률이 좀 높아요.
그렇죠. 와, 승리를 상징하는 그런 자네요.
네.
우리 어렸을 때는 그 자가 거의, 정말 무서웠었거든요.
자, 저거는 입구를 막을 수도 있고 안 막을 수도 있지만 입구를 막을 확률이 좀 높죠.
손바닥 잡고, 때려대셔가지고.
네.
네.
아니, 그 자기 많이 맞았다는 얘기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자에 대한 기억이라고는
예.
<laughs> 아,
그거밖에 없습니다. 대부분
폭력이었거든요, 폭력.
예.
자를 활용을 해서 그림을 이쁘게 그렸다거나, 예,
아, 그렇죠.
자, 영호는 또 이제 배럭을 앞마당 쪽에다가 지어서 조금 더 빨리
자를 이용을 해서 노트에다가 금을 잘 그었다거나, 뭐 이런 그 기억들이 좀 있는 것이 일반적인데 자로 맞은 기억 중에는
아, 맞은 기억.
예.
네,
그렇죠.
날려주겠다는 생각.
그 가장 그 아픈 기억이 끝까지 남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이고, 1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결국 아픈 기억이 끝까지 남는다라는 말을 이어서 경기 안에다가 대입시켜 보면은 멀티를 하나 앞서고 있고 상대방을 귀찮게 만들었는데 귀찮게 만들 정도로 잘 물었는데도 불구하고 독이 퍼지질 않으니까
메리님 감사합니다. 자, 성균이가 가스가 좀 더 빠르죠.
예.
네.
큰 차이는 아닌데 조금이나마 빠르죠.
이게 잠깐 기절했다 싶었는데 또 일어나서 자신을 계속 물어뜯거든요.
오,
예.
네, 결국 그럼 못 이겨요.
그러니까요. 예.
예. 제가 중독돼서 지금 제발 좀 쓰러져 있어라. 영원히 쓰러져 있어라 라고 외치지만, 잠깐, 낮잠 잔 것처럼,
그렇죠.
아,
예, 독이 제대로
그러니까요.
가을목이님 한 개 팬가 감사합니다.
중독이 되지 않은 상태로 일어나서 매섭게 달려드니까, 자, 박성균 선수는, 진짜 이걸 어떻게 이겨야 되나 생각이 들
예.
자,
겁니다.
독에 내성이 생기잖아요. 계속해서 이 두 선수 경기를 펼치면서
조금 빠른 서치
네.
이영호 선수가 앞서 나가다 보면은 그 이영호 선수 입장에서는 박성균 선수 아무리 물어도 거기 흔들리지 않습니다.
해주고 있고,
네.
내성이 생겨요. 그 전에 쓰러뜨려야 됩니다.
전혀 신경도 안 쓰죠.
예, 그렇죠.
물렸는데,
물려도 물린지도 몰라요.
네.
예, 독이 들어왔는데
물려도,
예.
독인지 뭔지 몰라요.
네.
예.
와.
본인이 이제 치명적으로 자신의 생명을 빼앗아갈 정도가 아니니까 하던 걸 계속 하는 겁니다.
자, 일단은
본인 스타일대로.
그렇죠.
들어와서 가스
예.
네.
조절한 거 봤죠?
그것도 상당히 좀 상대방보다 이 자원적인 면에서 밀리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상당히 그 전진해서 병력들을 배치시켜놨기 때문에 빈틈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야 되거든요.
가스 조절 받고 팩인 거 받고 이러면은 vulture 더블이겠구나 이 생각하셨죠. 그리고 성균이가 입구를 막았어요. 입구를 막고 가스 조절 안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이 dropship에 조금 휘둘리는 모습이 보였었고, 또 상대방은 본진과 가깝고 팩토리가 폭발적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그 말은 이제 원팩
네.
한번 뚫려야 되는데
원스타,
네.
뚫려고 나왔던 그 vulture 탱커가 아니죠.
원팩 원스타일 확률이나 원팩 투스타, 이런 starport의 류의 확률이 좀 큽니다.
예, 탱크가 너무나도 무력하게 거의 초토화가 돼버리는 바람에, 예, 박성균 선수는 이건 아예 상상치도 못했던 그런 일이 벌어져 버렸던 거거든요.
네, 그럴수록 더 아프게
네.
투팩은 이미 타이밍이 지나서 투팩은 아니고,
물 생각을 해야지 이제 어떡하나라는 생각을 하면은 안 된다라는 것을 역시 박성균 선수도 노련한 선수이기 때문에 테란 대 테란전에서 뭔가 자신만의 노하우가 있는 이런 선수이기 때문에 겁먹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투팩이면은 굳이 입구를 막기보다는 마린으로 서치를 막고 그렇게 해도 되는데, 자, 저거는 원팩 원스타 아니면 원팩 투스타 확률 높죠. 투스타.
그래서 준비한 게 two star입니다.
자, 투스타죠.
투스타예요.
예.
대문 걸어 잠궈 놓고, 예, two star로 더 이번엔 다른 독을 한번 써보자.
네. 그렇죠.
네, 자원으로 앞서가는 독은 안 되겠다.
예. 그러니까 네.
예.
전진독도 실패했고요.
네.
그렇죠.
예, 거기다 자원독도 실패했고 이제는 투스타 독을 꺼냈습니다.
자, 근데 이게 또 이제 배럭이 가서 바로 볼 수 있을 만한 이긴 하거든요.
아무리 그 해독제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모든 그 독에 대한 그 해독제를 갖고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자, 지금 command가 자기는 짓고 있는데 상대방
그래서인지 계속해서 자, 뭔가 작전을 걸고 있죠.
네.
없다.
앞마당은 아니구나.
이러면은 눈치를 챌 수 있죠.
자원도 지금은 뭐 일찍 나가서 먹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네, 본인이 command center를 앞마당 쪽에 지으면서 wraith에 대한 대처 네, 이런 것들도 기본적으로 멀티를 조금 더 자신이 상대방보다 일찍 했다라는 확신이 들면은 다 대비를 하기는 해요.
자, 내가 command 짓고 있는데 또 상대방 vulture 나왔는데 command가 없네? Starport인가? 하면서 armory 질 확률이 정말 큽니다.
그렇죠.
근데 two star니까 변수는 있는 겁니다.
네, 세 경기 전부 다 이 판짜기를 들고 나온 박성균
일단 그리고
네.
선수거든요.
4marine을 찍었기 때문에 투팩 이후에 armory까지 주는 게 좀 더 안전하죠.
과연 이번 경기 이영호 선수 쓰러뜨릴 수 있을지. 여긴 factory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단 4marine이 있기 때문에 원팩 원스타까지는 막을 수 있거든요, 4marine으로.
네, factory 그 다음에 앞마당이에요. 자원적으로 앞서는 선택을 했고 상대방은 정보를 차단한 다음에 멀티를 일찍 먹는 것이 아니고 그 다음에 wraith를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2 wraith 이상 되면은 이게 또 4marine만으로 수비하기 힘들어요. 자, 그리고 성균이도 혹시 모를 cloaking wraith 대비해서 아카데미까지.
지상병력으로 자신의 어떤 그 공격을 만약에 들어올 시도되는 상대방의 공격을 지상병력으로 막겠다라는 생각만 가지고 있으면 wraith 당할 수 있죠.
근데 영호가 일단은 armory를 안 짓고 있거든요?
예.
원팩 원스타까지 생각을 했는데 투스타는 생각을 아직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상대방의 잡아놓을 수 있는 그런 체제로 지금 만들어 놨는데,
네.
아직 투스타까지는 생각을 못하고 있는 것 같고.
barracks가 좀 올라가고 있어요.
이쯤 되면은 two fac에다가 armory까지는 기본적으로 지어요. 근데 예, 이 barracks 정찰 동선에 안 걸리게끔 뒤쪽 미네랄 뒤쪽에다가 지금 건설을 해놓는 이런 그 상황을 마련을 했기 때문에
자,
예.
자, 일단은 아무것도 없는
armory.
예.
네, armory가 지금
상태에서
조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이게 one star one wraith는 4marine으로 막을 수 있는데 이게 two wraith이기 때문에 4marine으로 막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예, 저 factory의 그 숫자를 확인해보고 올릴 수밖에 없었던 게 이영호 선수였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영호는
예, 그러니까 지금은 예, wraith로 이득 볼 수 있을 만큼 최대한 이득을 보면서 지금은 경기 운영을 해야겠죠.
armory 그리고 엠베까지. 왜 아카데미 짓고 수비해야 됩니다.
어쨌든 two star wraith 상대방이 선택했었던 이 앞마당 그 command center를 갉아먹기 위한 이런 어떤 그 two star wraith는 좋은 타이밍에 들어가긴 했습니다.
엠베가 아니고. 아, 예, 맞아요. armory 아카. 왜냐, 엠베를 지으면은 너무 이게 수비적인 상황이 되기 때문에 armory 아카가 좋아요. 여러분들 투스타라고 해서 무조건 엠베를 짓는 것보다 armory 아카가 좀 더 공격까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자, armory 좀 올리면서 저 병력이 머리가 아니고 좀 버텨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영호 선수의 선택은 뭐냐면은 상대가 two star wraith면은 멀티를 늦게
아! 아, 이 하나 진짜 큰데.
없어요.
멀티를 늦게 따라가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닙니까?
와, 저 하나가 진짜 큰데.
네.
그러니까 앞마당을 늦게 먹게끔 자리를 잡으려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서플 깨러 갔어요.
아. 이러면서 압박.
야, tech 올라갑니다. 이렇게 되면요.
예.
수비해라 그냥.
근데 엠베 지었네요.
네,
cloaking까지 생각해가지고.
아, 완성이 돼버렸습니다.
armory 완성, armory 완성.
SCV 잡으면서 여기 인구수
어?
아, 이러면 성균이가
막혔습니다.
wraith가 두 개였었거든요.
네.
two star wraith라는 건 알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힘들죠.
네.
자신이 갖고 있었던 그 탱크를 바탕으로 해서의 그런 압박.
네.
근데 서플이 막혀버릴 정도로.
서플 깨지고.
아, 이러면은 wraith가 돌아가서 저
예.
일단은 저 wraith
탱크를 막아야
와,
돌아와서 이 탱크를
돼요.
이런 판단.
막고 봐야 되는데, 영호는 여기서 들어가는 게 아니고 탱크 일단 빼서 시간을 버는 거예요.
two 서플을 깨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뭐 나중에 동영상을 나중에 찾아보세요. 물어도 자기가 할 건 해버리면은 네, 그렇게 되거든요.
그렇죠. 덜끄로 소리. 네.
자, wraith로 결국은 이 서플을 깨버렸기 때문에 인구수 확보하느라고 당분간 이제 병력을 찍어내지는 못했고
서플만 깨고 골리앗 찍으면서. 근데 빨리 아카데미도 지어야 돼요. 영호도
네.
그동안에 이제 앞마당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SCV 어느 정도 잃은 거는 금방 복구가 되거든요.
빨리 아카데미까지 짓고.
예.
그렇죠. 이거
와.
마린만 점사.
예, 서플이 깨진 것도 화가 나는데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자, cloaking 개발.
그런데 재미 볼 것만 딱 보면서 바로 빠지는 그런 영리한 그런 움직임까지.
네.
여기는 터렛이 지어져 있습니다.
터렛이 이게 armory랑 엠베를
터렛 더 가까웠다 맞아요.
지금 만약에 성균이가 서플라이가 안 깨졌으면은 2탱크 정도 이용해서
동시에 지어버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터렛이 지금은 있는 상황입니다. 주요 위치에.
네.
한번 조이기를 시도해볼 수도 있었지만 마인도 있긴 했고.
이거 큰일 났네요. 지금 확장이 너무 늦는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그 레이스를 통해서 너무나도 많은 것을 좀 뽑아냈어야 되거든요.
자, 영호는, 아, 영호란다. 성균이는 이제 레이스를 더 이상 생산하는 것보다 투팩 골리앗인 거 봤기 때문에 레이스로
네.
거의 SCV를 계속 지속적으로 잡아주면서 지금 command center 따라가고 일꾼 숫자를 비등비등하게 맞춰줘야 되는 그런 입장이었었는데 레이스 한 기가 마린에게 잡힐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을 겁니다.
이제 골리앗만 강요를 하고 시야확보 용어만 쓰고 견제 조금씩 하는 거 쓰고 팩토리를 빨리빨리 늘려줘야 돼요. 한 2개, 3개 정도. 이러면 영호가 좋죠.
그렇죠.
영호가 왜 좋냐면은 자원도 활성화 빨랐고 지상병력 빠르기 때문에 좋은 자리에 잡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two 탱크가 출발을 했기 때문에 입구 쪽을 막고 있었던 그 서플 두 개가 터져버리고 말았고 이제 원팩입니다. 원팩. 그러면은 SCV 그 레이스를 활용을 해서 최대한 지금은 이득을 봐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오히려 신경을 레이스 자신의 레이스 신경을 못 쓸 만큼 어우, 지금은
자, 이거는 어차피 cloaking mana가 다 떨어지면은 뺄 거기 때문에 안 막는 모습.
와, 이거?
상대방이 할 수 있는 거는 command center를 앞마당 쪽에 따라오는 방법밖에는 없다.
네.
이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이거 은근히 좀
자, 한 개로 지금 cloaking까지 좀 걸면서
가랑비에 옷 젖네요.
네.
전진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이영호 선수에게 압박이 준비되어 있죠.
자, 영호는 여기서 들어가는 건 아니고 들어가지 않고 좋은 자리만 여기 이쯤에서 들어가면 안 돼요.
네. 이걸로 지금 수비는 할 수 있겠고 상대편도 지금 폭발돼 있는 상황이라서 더 들어가는 것은 의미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 들어가면은 성균도 탱크 3탱크이기 때문에 이거는 안 되거든요. 좋은 자리만
네.
네.
잡고 트리플을 빨리 먹는 식으로 가져가야 돼요.
더 이상 견제가 안 되도록 이 위치까지 수비까지 왔다라고 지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4팩, 3팩, 3팩, 4팩 정도만 유지하면서 3가스 지역을 빨리 가져가는 식으로 운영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자, 쪽에서 그 견제하던 병력을 좀 몰아낸 상황이고,
이거는 성균이도 자기가 탱크
네.
예.
숫자가 많다고 판단하니까
자, 두 개까지 좀 압박을 하고 있는 위에는 세 개거든요.
예.
시야를 바탕으로, 시야를 어쨌든 더 넓게 지금은 갖고 있는 상황이니까 시야를 바탕으로 지금은 상대방의 압박
각도기 더플 싸움 해주려는 모습.
오.
라인을 뒤로 물리겠다 하는 판단은 굉장히 좋아요.
오우, 좋아요.
네.
컨트롤.
지금 레이스 하나로 탱크 하나 끌어냅니다. 피해를 좀
네.
예.
최소화하면서 압박을 좀 막아내야 되고, 그러면서 starport를 좀 올린 이영호 선수거든요.
영레이스 판단.
네, 상대방이 더 이상 레이스의 자원을 쓰지 않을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영레이스 좋죠.
결국은 지상군으로 압박하는 쪽이 이영호 선수이기 때문에 이영호 선수의 지상군을 막기 위해서 박성균이 지상군을 뽑아야 된다면은 야금야금 모아놓은 이 레이스에 의해서 저 지상군이 잡아먹힐 수도 있거든요.
자, 성균이가 이제 자기가 투스타를 갖고 서플라이도 깨졌고 멀티도 느리기 때문에 레이스를 더 찍으면 탱크 지상병이 그냥 쭉 밀리기 때문에 레이스를 중단을 하고 탱크를 찍었죠.
원래 two star로 출발을 했고 앞마당을 먹어야 되고 상대방의 지상군이 위협적이라면은 팩토리를 따라가면서 지상군의 신경을 더 많이 쓰지 이미 활용도가 떨어진 레이스의 자원을 더 투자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armory를 지을 여러 가지가 없기 때문에 영레이스를 모아서 한 번에 레이스를 격추시키면은 좀 당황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이게 만약에 성균이가 스캔을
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 말은 무엇이냐, 역설적으로 레이스에 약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통해서 빨리 저 레이스의 존재와 starport를 빨리 보게 된다면은 오히려 starport가 많기 때문에
그렇죠.
거예요.
지상병력으로 압박을 보여주고 난 이후에 준비하는 영 레이스거든요.
starport에서 레이스 찍어주면은 공중도 잡고 할 수 있거든요.
네, 원래 이영호 선수는 팩토리를 더 일찍 늘리면서 자원으로 얻어지는 이득을 팩토리에 좀 투자를 더 많이 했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성균이는 여기서 좀 더 내려와서 자리 잡은 다음에 한시 쪽 멀티 지역을 가져간 식으로 해줘야 돼요.
그게 정상적인 빌드의 흐름이에요. 그런데 팩토리의 자원을 투자를 한 게 아니라 레이스를 찍어내고 있다라는 것이 이게 박성균 선수가 지금 캐치 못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네. 탱크 집중하면서 이 탱크 라인을 지금 갖추고 있는 박성균 선수고,
영호 투스타야? 투스타 보여줬나? 어딨어? 투스타 어딨어요?
네.
아, 밑에 투스타 있네.
그리고 좀 전에 좀 뽑아놨던 레이스 두 개 좀 운영하고 있는데 여긴 네 개입니다.
아, 투스타 있네. 아, 투스타를
예, 레이스 4기가 운영되고
두
지었구나. 안 보여줬네.
있어요. 레이스 4기가.
옵저버 아까.
자, 들어가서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레이스 둘. 네.
어차피 지금은 스캔은 armory 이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눈으로
아, 이러면
예.
네.
게임 끝났네요, 여기서.
확인했고요.
대응 방법이
자, 뒤잡으러 들어갑니다.
거의.
없다는 거거든요.
네.
네, 스캔으로.
예, 하다못해 이 병력을 내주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공간
성균이가 저걸 빨리
와,
싸움으로
눈치챘으면은 발키리를 모아주는 게
이걸.
완전 밀봉이 돼버립니다, 저거는.
좋았는데 armory가 없어가지고
그렇죠.
레이스로 탱크 짜줄이고.
본인의 예, 본인 투팩밖에 안 됩니다만은 레이스로 공짜로 지금은 탱크를 잡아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지상군이 가서 밀어버리게 되면은 앞마당을 못 지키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레이스로 탱크만 점사하고 탱크로. 성균이 여기서 밀리면은 게임이 끝나는 거 알기 때문에 SCV 동원해서 어떻게든 언덕에 수비하려고 하는 건데
그렇죠. 시간을 끌어주면서.
네, 그 armory는 어쨌든 완성됐으니까 골리앗 지금은 찍어놓고 있을 거고 이 와중에 이영호 선수는 여기에서 이득을 보면서 계속해서 병력을 전진 배치를 하고
손해가 쌓이죠, 이러면은. 아, SCV 그냥 다 나와야 돼요. 다 나와서 어떻게든
예.
있습니다.
막으면서
그렇죠.
네.
예. 저기
골리앗 나올 시간 벌어야
레이스가
맞으면서도 안 빼지 않습니까?
되거든요.
6개예요, 6개.
와, 이제
예, 절대 여기 보면 안
이 탱크가 죽어도 게임 끝나고
거기다가
되거든요.
여기 라인이 밀려도 끝나고 여기를 어떻게든 이 상황에서
네, 이 라인을 좀 내주게 되면 위기가 찾아오는데.
SCV 예, 한 부대는 잡을 수 있는 이런 그 상황입니다.
수비를 해줘야 돼요. 골리앗 나올 때까지.
일꾼을 잡으면 돼요.
네.
어차피 탱크를 잡지 못하면은 그 리페어하러 온 일꾼 예, 한 부대 잡아버리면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이건 막아도 이제 영호가 너무 좋죠. 이거는 상황이.
그렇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골리앗 두 개가 지금 나왔어요.
네, 본진까지 지금은 난입할 수 있습니다. 본진까지.
거기다가 시야 담당을 하고 있는 barracks까지 터뜨리고
배럭까지 깨서 상대방 시야도 없애고
네.
지상병력 위쪽으로 올라옵니다.
팩토리도 못 늘어나게 하고. 성균이는 어떻게든 발키리를 한 두 대, 세
자리 잡아보려는 이영호 선수 병력이에요.
네, 전진된 라인에다가 command center 하나 더 지으면서 레이스로 이득을 볼 것이냐, 아니면은 예, 공격을 조금 더 시도를 해볼 것이냐라고 지금은 또 가로재고 있을 것 같습니다.
대 정도 몰래 모아가지고 저 레이스를 공중에서 공중 폭사시키고 역전을 노려봐야 돼요. 발키리를 일단 모아야 돼. 발키리. 그죠?
네.
발키리를 어떻게든 모아야 돼요.
지금 인구수 격차가 30 가까이 벌어졌습니다.
어떻게든 모아서
네.
예. 확장의 그 시기 차이가 좀 많이 좀 벌어져 있었고, 또 이 레이스를 통해서도 이 일꾼들이 나와서 수비를 하면서 자, 몸을 희생하면서 이 지역을 지금 막아낸 것이거든요.
한 방에 레이스 다 잡아야 돼요. 그냥 다 잡고 언덕을 이용한 수비를 통해서 이제 버텨야 되거든요.
네, 레이스로 지금은 공중을 장악했기 때문에 그 공중 장악된 것을 벗어나기 위해서 발키리도 모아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었고 팩토리 이제서야 늘리는구나라는 것을 이 vulture를 통해서 지금 확인을 했습니다.
아, 근데 vulture 견제 가서 팩 노란 거 받고 오팩인 거 받고.
네. 저 위에 대기 중인 병력이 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몰래 진짜 일발
네, 어쨌든
레이스에다가 발키리.
역전을 노리고 있죠.
예, 대공에 대한 준비는 지금은 해놨어요. 예, 대공 준비는 지금은 발키리와 레이스 그다음에 골리앗을 통해서 지금은 해놨기 때문에 이영호 선수의 공격 자체를 들어오는 공격을 예, 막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지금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지금 근데 성균이는 좀 불안한 게 자기가
네.
네, 이영호 선수는 계속 이제 유닛 전진 배치시키면서 언제든지 지금은 지상군으로 위협할 수 있는 위치까지 탱크를 배치시켜놓은 이후에 사실은 위치를 조금 더 좋게 잡았다 그러면은 무조건 그 멀티 하나를 앞서가면서 상대방을 자원적으로 command center 하나 정도는 앞서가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안정적이긴 하거든요.
이제 정면 쪽에 시야가 없으니까 이제 각도기를 당할 수도 있다는 좀 불안감이 있거든요. 한 3발키리 정도 모아서 한 번에 저 레이스를 다 잡아줘야 돼요. 다 잡아내고 공중을 장악한 걸 이용을 해서 각도기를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라인을 밀어내고 한시 쪽 멀티를 확보를 하고.
박성균 선수는 레이스로 상대방이 레이스를 앞세워서 본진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발키리로 순식간에 잡아내고 본인의 레이스로 힘을 쓸 수 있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지금 최선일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 성균이는 약간 그런 생각일 거예요. 7시 쪽 가스멀티에 마인을 심어서 선가스가 없네? 그래서 레이스만 한 번에 다 요격을 하면은
병력 지금 모아두고 있습니다.
네.
이 본진 안쪽에 병력 배치를 해놓으면서 꾸준히 병력 모아주고 있는 박성균.
혹시 모르겠다, 이런 생각은 할 수도 있거든요.
예, 인구수를 따라잡으려면 그 지금 공중레이스를 암살하는 식으로 지금 잡아내야 되거든요.
네.
아주 빠르게.
네.
자, 여기서 걸리면 안 되고 최대한.
자, 마인으로 레이스 위치 봤어요.
예, 들키지 않게 어떻게든 지금 움직여 보면서 상대방의 그 레이스의 그 뒤를 치는 그런 것을 지금 노리고 있는 겁니다.
자, 영호도 여기서 판단이 좋은 게 결국 밀리지만 않으면 이긴다는 거 알고 있어서 멀티를 빨리 먹는
그렇죠. 톱사에서 병력 계속 뽑고 있는 박성균 선수예요.
네, 지상군으로 뭔가 변수를 만들기는 어려우니까 레이스로 변수를 만들겠다라는 겁니다.
것보다는 팩토리 늘려가지고 언덕을 먼저 장악을 하고 터렛까지 심어두는 거거든요.
지금 이영호 선수가 양쪽으로 밀봉하는 이런 그 형태로 V자로 라인을 그리고 있는데요.
정말 판단이 좋은 거예요. 원래 보통 일반적인 테란이면은 멀티 먹으면서 이제 자원적으로 격차를 벌리려고 할 건데 좋은 자리를 잡으면서 상대방한테 기회를 안 주는 플레이.
양 사이드로 어느 쪽으로 돌파 시도를 하던 간에 내가 일단은 무조건 한 번 크게 잡아먹겠다라는 의도가 지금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멀티 자체도 조금 일찍 할 수 있었는데 최대한 좀 늦게 하면서 유닛 위주로 밀봉하는 형태로 지금은 상황을 만들어줬고요.
그렇죠. 자, 우측으로 병력 위쪽으로 이제 이어가면서 나오는 길목을 지금 차단하고 있는 이영호 선수예요.
이제 병력이 충분하다 싶으니까, 와,
네.
촘촘히 배치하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 라인이 조금 더 길게 더 많은 유닛이 지금은 있는 상황입니다.
충분하다 싶으니까 3가스 멀티까지.
예, 어떻게든 그 자신은 그 언덕 판정을 받고 상대방은 언덕 판정을 받지 못하는 곳으로 지금 자로잰 듯한 그런 유닛 배치로, 예, 이거
네.
자, 여기서 탱크 좀 잘라 먹으면서 툭툭 치는 거죠.
지상군으로 뚫기 양방향이지만 어느 한쪽도 뚫기 힘들 만큼의 그런 차이를 지금 벌려가고
레이스 오라고. 레이스 오라고 유인하는 건데 레이스 안 오고 골리앗이 왔어요. 얀.
네.
있어요.
네, 저희 골리앗 3개는 배치가 돼 있거든요. 레이스가 8개입니다. 거기 발키리 2개가 있어요.
네. 어느 쪽을 뚫을 것이냐, 박성균 선수는 판단을 해야 됩니다. 상대가 지금 멀티를 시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왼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자니 오른쪽에 있는 병력이 뒤에 와서 받치고 있을까봐 그게 겁나고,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가자니 또 왼쪽에 있는 병력이 또 들이닥칠까봐 겁나고, 유닛상으로 확실하게 앞서고 있는 상황이 아니면은 지금은 공격 시도하기가 좀 겁나긴 하지만 그래도 이 상태에서 밀봉당하면은 미래는 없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던지고 GG 칠 것 같은데 진짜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답이 없거든요. 공중, 지상, 멀티 다 밀리기 때문에 SCV까지 다 포함해서 던져서 뚫으면은 기회가 생기는 거고
그렇죠. 뚫으러 갑니까?
그러니까 선택한 게 오른쪽!
뚫으러 가요. 뚫으러 가요.
못 뚫으면 지는 거죠.
뚫으러 가요.
선택한 게 오른쪽!
근데
자, 문제는 언덕
자,
네.
오른쪽에 탱크가 더 많아서
여기서 찍어 눌러야
거든요.
자, 오른쪽
되거든요. 언덕 위쪽
자, 예.
일꾼까지 활용한 공격이기 때문에
자리 잡고
자, 빨리 녹여야 됩니다. 왼쪽에서도.
자, 왼쪽에 있는 병력이
왼쪽에서
와, 바로 왼쪽 거 풀어서
덮칩니다.
작전인가요?
아, 언덕
자,
아,
잡기가 쉽게 잡히지
언덕
아,
녹아있어요.
않아요.
녹아있어요.
완벽하게
잘한다.
녹아있어요. 밀봉, 밀봉.
양쪽으로 밀봉해서 포장해버렸습니다.
시제
잘한다.
강력한 우승 후보 이영호 선수와 1경기, 2경기, 3경기 승리 따내면서 3대5로 깔끔히 4강 진출 이뤄냅니다. ASL 내에서 테란전 10연승.
예, 테란전 연승도 연승입니다만은 정말 이 이영호의 테란전의 깊이는 남다르구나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테란전에서의 어떤 본인의 스타일 태도가 확실한 이런 모습이 보이네요.
잘한다. 너무 수준이 높다, 영호는. 그러니까 영호가 진짜 잘하는 게 뭐냐면은 원래 방금 같은 상황에서 역투 스타를 많이 안 하거든요.
두 번째 경기에서 상대가 자원적으로 앞서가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중립 확장기지도 먹는데 좀 시간이 끌렸기 때문에 불리해질 수 있는 이런 양상에서 그 상황을 타개하기 위한 판단, 네, 그런 판단을 그 순간에 내릴 수 있는 선수는 진짜 이영호밖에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근데 한 수를 앞서서 생각을 한 거예요. 한 수가 아니야. 이건 한 두세 수를 앞서간 거예요, 영호가. 와,
네.
소름 끼치는 경기를 봤습니다.
그렇죠. 이런 완벽한 경기, 자로 된 듯한 그 경기를 보기 위해서 미국에서까지 좀 직관 오셨거든요. 오늘 이영호 선수의 이 판단력 분명히 위기 순간이 있었습니다만 그걸 자신의 판단력으로 극복하면서 3대0 승부를 만들어냈습니다.
와, 진짜 뭔가 앞서간다, 상대방보다.
박성균 선수가 이영호 선수를 잡아내기 위해서 승부수 여러 가지 작전을 좀 짜고 나왔는데 그 작전이 이영호 선수에게 통하지 않았어요. 오늘 완벽한 경기 운영, 완벽한 판단력을 보여주면서 최고의 선수임을 증명해내고 있는 이영호 선수입니다. 4강 진출이 이루어졌거든요. 4강 진출 상대는 김택용 선수예요.
네.
김택용 선수의 이 결승을 놓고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자, 이번 경기의 주인공 이영호 선수가 승리 따내고 지금 4강에 올라갔거든요.
택간록 재밌겠다.
오늘의 주인공 이영호 선수를 만나 직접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택간록 꼭 도튜브에서 보세요, 여러분들.
이번 시즌 마지막 4강 진출자인 이영호 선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영호 선수 소감이 어떠신가요?
예, 일단 <clears throat> 올라와서 기쁘고요. 꼭 올라오고 싶었는데 정말 기쁘네요.
네.
예.
기쁜 거 맞아요?
<laughs> 네, 기뻐요.
<laughs> 네, 목표가 4강이 아닐 것 같은데, 네.
예, 이번 시즌 목표는 일단 4강이었는데 쉽지 않을 거라고 예상했는데 생각보다 잘 올라와가지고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오, 네.
무엇보다 또 이제 4강에서 정말 잘하는 이제 또 택용 형이랑 하니까 기대돼요, 벌써.
네, 박성균 선수와의 경기 때 모든 약간 전략을 읽으신 것 같아요. 어떻게 예상을 하셨나요?
1경기는 솔직히 읽었고요. 1경기는 뭔가 센터팩 아니면 뭔가 신기한 걸 할 것 같았어요. 그래서 1경기는 읽었고, 뭐 2경기, 3경기는 그냥 읽은 것보다는 그냥 편안하게 내 플레이대로 맞춰가자라고 했는데 그게 잘 맞춰가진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또 이 골드러시에서 좀 연습이 또 많았다 보니까 그 시작점이 이렇게 겹치는 그 중립 지역에 몰래 건물을 짓는 것을 예, 아무래도 염두에 두고 움직였던 그 마린들 같았었는데 예, 그거 발견하면서 느낌이 어땠습니까?
네. 네. 좀 편안했어요. 왜냐면 예상을 좀 했던 거라서 당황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원래는 제가 빌드가 barrack 더블이었거든요.
예. 예.
근데 대회 오기 한 몇 시간 전에 빌드를 바꿨어요. 고민하다가.
안전하게 하자.
예, 그래서 그 선택이 맞아떨어져서 오늘 느낌이 좋구나 했는데 1경기 이기면 무조건 올라갈 것 같았어요.
예. 예. 그런데 그 vulture 환기가 몰래 몰래 적진으로 예, 들어가는 그 상황에서도 예, 그런 판단 어떻게 하십니까?
그게 아무래도 당황하지 않아서 그랬던 것 같아요. 센터팩 보고도 예측을 했다 보니까 그냥 마음 편안하게 그냥 내가 오히려 변수 두면서 게임하자 이런 생각으로 그냥 편안하게 했어요.
예. 그리고 또 놀라웠던 건 골리앗 두 기. 예, 거기서 얼어붙은 것처럼 바로 근처에 그 마인이 있었거든요.
아, 그랬구나.
예. 거기에 그 세워놨던 것, 예, 뭐 추가 병력을 자르기 위함, 또 이 마인이 있는 걸 다 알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 아니었습니까?
네. 뭔가 마인은 무조건 박혀있다고 생각했고 후속 병력만 잘라도 이제 원팩으로만 상대는 오는 거고 전 투팩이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유닛 싸움에서 이긴다 생각했어요.
예, 완벽한 그 상황 판단 능력 덕분에 자, 첫 번째를 이뤘는데 두 번째 세트는 마린들이 초반부터 빠르게 침투하는 모습을 보였지 않습니까?
네. 아, 예.
그것을 어찌어찌 막 잘 막아내다 보니까 상대는 빠르게 앞마당 그리고 뒷마당까지 가져갔었거든요. 확장 시기 차이가 엄청 많이 났는데 그때 화가 많이 나는지 막 빠른 전진을 예, 보여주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애초에 준비해온 게 제가 좀 테테전 할 때는 특히 속도를 되게 중요시해요.
예.
dropship 쓰면서 휘두르는 걸 되게 중요시 여겨서 그냥 연습해온 대로 저는 멀티 같은 거 신경 안 쓰고 제 할 거 했어요.
아, 멀티 먹던 말던. 예.
제 할 것만 하면, 예, 그러면 뭐 이길 수 있다는 생각으로
네, 할 것만 하자.
예.
편안하게 했습니다.
예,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고, 마지막 경기에서는 어땠습니까?
솔직히 마지막 경기는 빌드가 제가 준비한 것도 아니었고 꼬였어요. 입구 막는 걸 보고 센터팩인가?
예.
two star 보고 당황도 했는데 그냥 애초에 저는 글래디에이터를 하면서 two star가 좋지 않다는 판단을 내렸기 때문에 제가 또 대처하는 데 있어서도 그냥 역언덕이다 보니까 편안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그냥 예, 잘 이긴 것 같아요. 잘 대처해서.
예. 그리고 또 레이스가 날아오면은 좀 당황도 하고 하셔야 될 텐데, 이게 탱크 두 개가 가서 가뿐하게 서플을 두 개를 부수고 바로 도망오더라고요.
네. 네.
예, 그 당시에 취할 수 있는 이득, 예, 이득만 보고 빠지자라는 생각이었습니까?
예, 예, 그냥 그 서플 두 개가 달콤해 보여가지고 예, 그 서플 두 개 보시면 뭔가 이길 것 같았어요, 게임.
<laughs> 예. 예. 그러면서 결국 이영호 선수가 ASL 내에서 테란전 10연승을
예.
와.
만들어냈네요.
와.
축하합니다.
예.
네, 정말 완벽한 경기력이었는데 지금 이영호 선수를 원하시는 선수들이 너무 많아요.
네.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걸까요? 임홍규 선수도 그렇고 김택용 선수도 그렇고 이영호 선수랑 꼭 붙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게 아무래도 2회 연속 우승을 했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모르겠어요. 저도 자꾸 뭐, Flash, Flash 이래가지고 당황스럽긴 한데, 그래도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오히려 저를 원해주니까 저도 좀 동기부여도 되고, 뒤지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김택용 선수와의 경기를 치르게 됐는데 김택용 선수 아마 보고 계실 텐데 한마디 해볼까요?
네. 네. 사실 이번 시즌 진짜 4강 택용이 형 확정되고 올라오고 싶었어요. 전 개인적으로 현역 때도 저랑 정말 자주 싸웠었고 재미있게 했었는데 또 언제 이렇게 ASL에서 BJ로서 만나겠다 싶어가지고 뭔가 올 시즌 아니면 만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서 꼭 뭔가 이번 시즌에는 4강에서 만나서 저번 시즌을 못 만났잖아요. 이번 시즌에 만나서 팬분들 입장에서도 보는데 정말 기대하게끔 만들고 싶었는데 기쁘네요. 올라가서 재밌게 해보고 싶어요.
네, 너무 기대가 되고 또 우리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이 정말 많잖아요.
네. 네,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일단 응원해주셔서 진짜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laughs> 이번 시즌 4강이 목표라고 그랬는데 이제 수정해가지고 3연속 우승은 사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3-3-3은 저밖에 도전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리고 골든 별풍선을 만들어준다는 소문이 약간 들려가지고 더 동기부여도 많이 됐고요.
네.
이번 시즌도 꼭 진짜 택용이 형이랑 멋진 게임에서 승자는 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 4강 진출자인 이영호 선수 만나봤습니다. 오늘의 경기 결과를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오늘 테란 대 테란전 3대0 승부가 나왔습니다. 1경기, 2경기, 3경기 이영호 선수가 박성균 선수를 이기면서 3대0 스코어를 만들어냈고, 자, 오늘 경기를 통해서 4강의 4명의 멤버가 확정이 됐습니다. 한쪽 날개는 저그고요. 한쪽 날개는 테란과 프로토스입니다. 이제 4강에는 저그둘에 테란 하나 프로토스 하나가 좀 올라가 있거든요.
네.
저그의 서열 정리, 저그 중에 최강자를 가리는 저그전 매치가 10월 29일 일요일 저녁 7시 펼쳐지게 돼요.
와, 근데 택신이랑 영호랑 둘 다 지금 무패잖아요.
그렇습니다. 뭐 임홍규 선수와 조일장 선수 모두 다 이제 스토리가 있는 선수들이고 특히나 이제 임홍규 선수는 오프라인에서 계속해서 연속된 거듭된 패배를 극복하면서 지금 현재 4강에 올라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또 응원을 해주실 것 같고 그 면에서는 조일장 선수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어우, 재밌겠다. 진짜 최고의 폼인 두 명이 딱 만나네.
그리고 김택용과 이영호 선수는 진짜 이번 시즌 아니면은 또다시 이 두 선수가 4강에서 만날 수가 언제 만나게 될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좀 기대가 되는 이런 그 매치예요.
네.
예, 거의 뭐 신들의 그런 대전이 펼쳐지게 되죠. 김택용 선수와 이영호 선수. 또 이 조일장 선수는 저그전을 지속적으로 펼쳐오면서 저그전을 이런 식으로 하는 거다라는 것을 저그전 그 모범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서 이 자리까지 왔는데 과연 어떤 그 선수들이 결승전까지 갈지
재밌겠네.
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렇죠. 김택용 선수, 이영호 선수 역대급 멤버, 그리고 이번 시즌에 가장 최고의 포스를 보여준 두 명의 선수의 대결이거든요. 과연 이번 결승전이 좀 어떻게 만들어지게 될지 이제 오는 일요일과 화요일 경기 결과를 통해서 결승 대진이 확정이 됩니다.
대값.
와, 임홍규 선수가 지금 4강 진출까지 이뤄냈고 상대는 저그전에 능한 조일장 선수예요.
네.
거기에 김택용 선수는 이번 시즌 모든 걸 걸고 싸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군입대를 앞두고 있는 김택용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 최대한 불태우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진짜 불타는 경기력으로 이영호 선수를 맞상대하는 데 있어서 이전에 김택용 선수가 이영호 선수와 맞붙었을 때와는 마음가짐이 또 다를 것 같습니다.
이게 최고의 상황은 일장이랑 영호가 바뀌었으면 제일 기대되는 매치가 많았을 건데, 아쉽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 김택용과 이영호 선수의 대결은 그런 의미에서 좀 기대가 되고요.
네.
이영호 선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3연속 우승을 목표점으로 잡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상대가 어떤 마인드로 플레이를 하던 간에 신경도 안 쓸 것 같아요.
그렇죠. 김택용 선수도 이야기를 했죠. 인터뷰에서 가장 만나고 싶은 상대가 이영호 선수다.
예. 아, 또 이 좀 힘이 센 사람들은 또 이 강한 상대를 원하거든요. 절대 약자들을 원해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만큼 이 강력한 선수들 간의 그런 대결이라서 과연 누가 이길지 정말 궁금해지고요.
네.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임성춘 해설위원도 강자를 원하잖아요.
이 4강을 가장 어떻게 재밌게 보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저는 예, 약자를 원하죠.
아, 약자를 원하세요?
예, 예.
도튜브로 보세요, 도튜브로.
네.
게임을 할 때 있어서는 박상현 캐스터를 주로 원했었습니다만, 아, 근데 또 나이를 먹다
아시겠죠? 재밌게 보는 방법, 도튜브로 본다.
아, 저랑 1대1 하자고요?
보니까, 예, 아, 이제는 이제 박상현 캐스터도 못 이기는 그런 나이가 돼버렸네요.
오, 예.
아,
아니, 뭐, 그럼 언제 기회 되면 1대1 한번 하죠.
예, 뭘로 붙을까요?
방송에서.
<laughs> 예.
네.
아, 스타로 해야죠, 리마스터로.
아, 리마스터요?
하시든가요?
예.
네.
아,
한번 하셔야죠.
아니, 중계는
걸고 해야죠, 뭘.
아니,
예.
저희가 하고요.
생방도 보고,
만약에
전재산 걸고 하죠,
재밌는 매치니까
하시거나, 예.
전재산.
생방도
예.
아니, 그래요. 아, 자신 있으세요?
보고 또 보세요. 도튜브로 가서.
예, 전재산 걸겠습니다.
이런 자신감을 이제 4강전에서 여러분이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 전에, 한 번씩 보면서 자세요.
전 재산 걸고 하세요.
예.
예, 재산이 지금
<laughs> 예.
<laughs>
마이너스지만,
네.
구독도
마이너스면은 빚
예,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걸고 하시자는 거예요?
예, 제 빚을 이기시면 가져가시고,
눌러주시고, 예.
네.
예.
아, 채무까지 제가 그것까지?
예, 제가 이긴다면 모든 것을, 예, 영역 받겠습니다.
네. 임성춘 해설위원이 행복하길 바랍니다.
예.
네. 계속해서 펼쳐진 이번 4강전 역대급의 경기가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의 많은 직관과 그리고 시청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이승원, 임성춘 해설위원 진행하는 박상현이었습니다.
오늘도 참 재밌는 게임이었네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스코어는 3대 0이었지만 그래도 게임 내용은 다 재밌었기 때문에, 아우, 재밌네요.